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나빡이의 스쿨러쉬. 오늘 장소는 바로 대일관광고등학교입니다. 네, 네, 가시죠. 아, 나 진짜 나 이거 나, 나 이거 가진 거야 이거 이거 입냄새 방지 이거. 나 어떻게 할지 모르. 나 진짜 어떻게. 나 웃을 때 어둘 때 제일, 제일 잘생겼어 약간 이렇게. 네, 이럴 때. 아, 아 안녕하세요. 아, 아, 안녕하세요. 네. 네, 시, 시작할까요? 네, 네. 그 자기소개 먼저 어느 쪽을? 네, 이쪽 이쪽. 아, <laughs> 네, 네, 이쪽.
저는 이 학년 외식산업과 이다연입니다.
네. 아, 이다연 학생. 네, 네, 반갑습니다. 네, 다 다음 친구. 네.
저 외국어과 이 학년 심윤지입니다.
아, 외국어일까요?
네.
어, 네, 심윤지 학생입니다. 네. 전에 뭐 줄, 줄 게 있다고 들었는데.
네, 저 선물을 준비해 왔어요.
야, 야, 나 우리 학교 나 선물 안 받나 누가 그래. 야, 아, 야, 우리 학교 보고 있냐? 야, 아, 선물이에요, 저기요? 네. 잠깐만요. 이, 인서트. 네, 가. 싸울래요? <laughs> 오늘가 <laughs> 아, 오늘도 역시, 아, 오늘도 역시, 네, 교복을, 음. <laughs> 나, 나 오늘 이렇게 꾸며봤는데, 네. 나, 나, 나 꾸며봤는데, 네. 가시죠. 엄마, 나 치마 입어. 나 다 입었어요. 나와도 돼요? 그 빵 만들 때, 그러니까 혹시 빵 한 번씩 만들어 본 적 있나요?
네. 네네네.
아, 다 둘, 둘 다?
저희 저는 못 만들어봤어요. 저 일주일에 여덟 시간 실습해요.
어, 둘이 다 다른 학교신 거네?
아니, 과가 다른 거.
아, 과, 과 때문에, 아. 그럼 과, 그 뭐 빵 만들 때 약간 뭐가 제일 힘들어요?
뭐가 힘드냐고요?
네.
설거지도 힘들고 <laughs> 다 힘들죠.
아, 집안일 잘 안 하시나 봐요. <laughs> 엄마 설거지 안 도와주세요?
아, 그거, 아예, 아, 그건 아니죠.
아, 아니에요. 아, 네. 어, 지금, 네, 거의 다 왔는데요. 한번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 네, 오늘 제가, 네, 어, 빵 만드는 한번 배우러 왔어요. 뭐, 좀 만들어 왔어요. 네. 혹시, 네, 혹시 저 빵 만드는 도와줄 사람 친구?
네, 빵 만드는 게 뭔가 좀 설명 좀 해주세요. 설명.
네, 저희 실습실은 어, 다- 보통은 육 인 일 조로 운영하는데 저희 실습실은 이 인 일 조로 운영해서 좀 쾌적한 도구들이 좀 많고 도, 좀 도구의 종류가 많은 편이어서 좀 실습하기에 좋은 그런 환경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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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그럼 제가 혹시 좀 뭔가 좀 할 수 있는 게 있나요? 오늘?
네, 그럼 저쪽에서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 이게 그 꽃짝이?
네, 꽃짝이
아, 네.
이렇게 있고요.
어, 야. 이게, 이게 된다고요?
네.
어, 어떻게 한번 좀 시범 좀 보여주세요.
그래서 저희 제일 쉬운 거 장미를 먼저 만들어 볼 건데, 일단은 일단 잡는 법은 잡고
네. 네. 네.
꽈서 한번 잡고 그다음에 엄지로 한번 이렇게 감을 거예요.
네. 어떻게 돼요? 한 번, 한 번 더, 한 번 더, 네.
얘를 먼저 꼬고 이렇게 꼬고 그다음에 엄지를 만들어 보시면은 여기 크림 있거든요.
네, 꼬고. 네.
크림에다가 넣어서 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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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 네. 좀 잡아주실래요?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이걸 이거를 뒤집어서 네.
네. 이게 뭐요? 이렇게.
네.
네?
저도 해도 돼요?
네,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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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아, 또 네.
너무 많나?
네. 그 다음에
잡는 법은 이걸로 한번 이렇게 꽈서 엄지로 한번 굴려서 마디 조그마한 구멍 많죠?
네, 한번 감사합니다. 네. 네. 맞죠, 네. 이거 항상 이거 네. 이거?
좀 길게 그리면 기둥 한번 짜고.
저 있죠?
어, 못하는 것 같은데.
저, 저, 저 시합하실래요? 어, 죄송합니다. 이제 약간 비인 같아요, 진짜. 이 뒤에 보시면 잠깐만요. 네. 눈싸움 하라는 거야, 뭐 어떻게? <laughs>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
차렷! 나만 웃는 거 아니지?
아, 차, 네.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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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네.
아, 너무 얼굴이 웃겨.
차.
좀 소개해 줄 사람 있나요? 네. 손 내줘요.
저요.
아, 네. 너 짰냐? 네. 네, 네, 좀 나, 나오셔가지고 네. 네, 간, 좀 간단하게 네, 소개 부탁드립니다. 네.
네, 이곳은 저희 학교 항공실습실로 작년에 만들어졌는데요.
네. 아, 네.
이곳에서는 서비스 실무와 기내 방송문을 배우면서 항공승무원이 되기 위한 역량을 키우고 있습니다.
잘 오셨네요.
대박이죠?
<laughs> 아, 네. 아, 여기서 어떤 것들 좀 배울 수 있나 좀 안 계시네. 아, 네. <laughs> 어떤 걸 좀 배울 수 있을까요? 제, 제가 좀.
어, 기내 방송문 한번 배워보실래요?
어, 네, 한번 해볼래요.
네, 이 친구가 해주시.
이걸 누르시고
네.
엄마야. 네. <laughs> 아, 긴, 긴장하셨나봐요. 아, 네. 아, 괜찮아요. 편하게, 네. <laughs> 좀 그만 오시고, 네.
손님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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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잠시만요.
저, 저 좀 앉아있을까요? <laughs>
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 비행기는 대일관광고등학교로 가는 이공일 편입니다. 해보실래요?
저요?
네.
어, 어, 언니! 아, 지금 방, 방송 돼요? 아, 안녕하십니까.
네, 네.
네. 안녕하십니까? 이 비행기는 대일관광고등학교 자, 여기서 이렇게 다 대일관광고의 급식을 먹을 건데요. 네. 먹을까요? 네. 우리 그냥 네, 먹, 먹어보죠.
네.
네.
네?
급식이요?
네.
아, 근데 진짜 저는 당황스러운 게 이렇게 많이 달라요. 어. 제가 먹어볼게요. 일단 탕수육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개그는 아니군요. 네. 야, 야.
맛있죠?
진짜 맛있어. 진짜 진심이에요, 이거. 진짜.
한 입 줘봐요, 한 입. 원래 약간 브이제이들한테 한 입 줘야 돼요.
내가 암시야, 얘가 암시야. <laughs> 네? 어. 네. 너보다 진행 잘한다. 진짜. 어, 진짜 맛있지? 아니다. 이 년이잖아요. 이 년 동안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요? 약간 급식 중에.
음. 전 비빔밥.
뭐야?
진짜?
<laughs> 비빔밥.
네. 음.
비빔밥 원래 좋아하세요?
네.
음.
저는 아, 스파게티.
대한의 그, 그 스파게티?
스파게티가 이제 여기는 화이트 스파게티 뭐라 하죠, 그거를? 크림, 크림. 음, 크림 스파게티랑 여기는 토마토. 토마토 스파게티.
어, 그거 사, 사진 넣어줄 거예요.
두 개 다 해도 돼요.
네.
네, 그거 나왔었어요.
두 개 다 맞는 거.
맞아요.
아, 진짜로?
네.
두 개 다 이렇게 선택해서
반반?
네.
먹고, 네.
아, 우리, 우리 스- 스푼데요. <laughs>
또, 또 뭐 나왔었지? 빵도 나오고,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. 전 아이스크림이 좋아요.
음. 초코 마카롱도 나오고.
맞아. 일 일 하루에 하나씩 나오잖아요. 약간 디저트가. 약간, 약간 이건 약간 역대급이다.
네네네. 그리고 저희 셰프님 오셔서 삼겹살 구워줘요.
말 실수했는데.
저희는 이제 지금, 네. 서울 관광.
대일관광고등학교요.